어, 점심 먹고 지금 커피 타임입니다. 매장에 손님이 오신다 그랬는데 어, 좀 늦어지시네. 음, 제가 좀 그 날라리 사업을 해요. <laughs> 그냥 매장에 손님 오면 견적하러 오면 오고 안 오면 안 오고 안 오면 친구들하고 놀러 가고 어, 그 날라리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되기까지는 어, 지금 이 사업이 지금 뭐 삼십 년, 삼십일 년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초창기에는 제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초창기에 그 저녁 여덟 시까지 막 그 거래처 어, 영업하고 그러면서 단골 쌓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 때는 이제 돈 많이 벌던 시절은 이제 지나갔고 지금은 뭐 젊은 사람들이 막 인터넷, 인터넷으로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파워블로그 뭐 이런 것까지 하기 때문에 우리는 못 따라가요. 그래서 그냥 단골 위주로, 음, 단골 위주로 이렇게 그냥 소일 삼아 하고 있기 때문에 날라리에 날라리. 오면 오고 말면 말고 뭐, 어. 그렇게 해서 그래도 또, 어, 제가 한 십칠, 팔 년 전에 그때 한 그 이 년, 일 년 육 개월 정도 쉬었어요. 근데 그, 아, 아우, 나는 놀으라 그러면은 겁이 나요. 아우, 그때 노는데 너무 지겹더라고. 그래서 그냥 소일거리 있는 게 좋고, 좋고. 근데, 아, 근데, 음, 근데 또 일이라는 게 또 그렇지 않더라고 또. 막상 일이 있으면 어디 자유롭게 그냥 여행도 못 가고 좀 그러기는 해요. 또 만약에 손님이 전화했는데 나 어디 뭐 여행 가 있다 그러면 또 그렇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참 만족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커피가 맛있네. 지금 저는 이제 그 서울의 소리를 보고 있어요. 서울의 소리가 지금 전주에 그 안해욱 그 태권도 연맹 전 회장님이 전주에다가 선거 사무실을 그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서울의 소리가 해킹을 당했죠. 해킹을 당해서 지금 그 본 그 방송이 어 지금 안 나오고 제 또 다른 이제 방송으로 해서 송출되고 있는데, 음, 저는 이것이 나는 그 김건희 머리에서 나왔다고 봐요. 김건희가 지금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고 있잖아요. 어, 삼성도 주무르고 뭐, 응? 이제 대통령, 대통령 부인 됐으니까 모든 걸 다 그 주무를 수 있죠. 어, 그 전에 대통령들은, 전 대통령들은 그래도 국민 그 눈치도 좀 보고, 어, 이랬었는데 지금 얘들은 아나무인이거든요. 헌법도 무시하고 법, 법도 무시하고 막 밟고 가고 있잖아요. 근데 얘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윤석, 어, 김건희하고 김건희 엄마 지은 죄가 많잖아요. 근데 그 뒤를 봐준 게 또 윤석열이잖아요. 그 지금 뭐 국민힘당에서는 또 얘네들, 얘네들은 한동훈이는 어, 아, 수사, 어? 전 정권에서 실컷 했다고. 그런데 어떻게 실컷 해요. 어, 중앙지검장이었고 검찰총장인데 누가 그, 어, 직원, 부하 직원들이 대빵 수사를 하겠어요. 하는 척 하는 거지요. 그리고 어, 이번에도 보니까 어, 누구지? 누구 사건을 그 공소장, 아, 저기 저, 저 곽상도 사건. 곽상도 사건에 그 검찰이 수사 그, 어, 소장 내용이 기소가 안 돼, 아니 저기 저 구속이 안 되게끔 수사 기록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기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범죄자로 만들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범죄자로 안 만들고 어, 이 기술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곽상도는 구, 어, 이번에 또 다른 사건으로 구속이 안 되고 막 이제 어, 또 누가 또 무죄 판결 받고 막 이랬잖아요. 이랬는데 지금 뭐 김건희 사건이 이게 보통 사건이냐고요. 주가 조작해가지고 무슨 코바나, 아니 저기 어 도이치모터스 거하고 뭐 또 뭐 뭐 우리 기술인가 뭐 두 군데를 어 주가 조작을 했다는데, 선진국에서는 그런 죄는 그 자본주의 시장 교란시키는 거를 해갖고 아주 중범죄로 다루고 있다는데, 그런데 걔들이 무슨 수사를 그렇게 김건희 걸 하겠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됐잖아요. 지금 대통령, 어, 말이 영부인이지 김건희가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뭐, 음? 그 구글, 어? 구글도 쥐락펴락 할 수 있죠. 응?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갖고 지금 서울의 소리 계정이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그 서울의 소리 초심이라는 계정으로다가 지금 송출하고 있어요. 그 지금 이분들이 이제 이분 참 그 이분들도 대단하죠. 지금 연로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불의와 싸우느라고 지금 어 전주에 가서 어 지금 이 정권 몰아내려고 지금 내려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 비례대표로 출마 어 그 하는 건데, 어, 연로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나라를 위해서 전쟁을 하고 계시니 참 대단하신 분들이죠. 저는 그래도 민주진영에서 초심님만 만한 분이 없으신 것 같아요. 참 강직하고 그 다음에 어, 반듯하고 어, 사리판단 잘하시고 그, 이런 분이 있다는 것은 정말 민주진영에서 정말 대단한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이 분별하고 판단하시는 것이 정말 그 저는 아주 대단하게 지금 지지하고 있습니다. 저분을. 음. 건강하셔야 되는데 요새 그 지난번에 단식하시고 많이 힘드신지 그 많이 얼굴이 어, 마르셨어요. 그래서 그 언제 그 전주 한번 어, 가긴 가야 되는데, 아우 나도 이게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어, 오늘 어? 김건희하고 윤석열이가 어, 일본 갔잖아요. 참, 이 뭐 동네 동네 친목계도 저렇게 운영을 안 해요. 나는 나는 진짜 저런 머리는 나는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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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네. 응? 지금 그 강제징용 피해자가 본인이 아니잖아요. 어? 피해 피해받은 그 국민이 따로 있잖아요. 근데 그 국민들은 지금 난 다 늙어가고 이제 어, 돈도 필요 없고 나는 그 일본의 사과가 필요하다. 사과를 받아내야 된다. 그러는데 자기가 협, 어, 대한민국 돈으로다가 대신 보상해주고, 응? 그리고 그, 그렇다고 해서 뭐 일본이 우리가 이렇게 해줄게, 니네 이렇게 해. 이런 그 협의도 없이, 협의도 없이 그냥 먼저 우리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하고 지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도대체가 나는 머리가 혹시 그 윤석열이 일본인 아니에요? 나는 일본 사람 같아. 엄마가 일본인이거나 아버지가 일본인이거나. 응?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런 머리를 쓰죠? 미리 뭐 일본에서 뭐 해준다는 그 뭐도 없이 그냥 만나주세요. 만나기나 합시다. 그거 강제징용 그 피해 그거 대한민국에서 책임지고 해줄게요. 그러니까는 일본에서도 벙찐 거죠. 응? 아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이래도 되나? 지금 일본 언론도 그러고 있대요. 그 니네 번복할 거 아니야? 아, 번복 안 한다고. 그 정권 바꾸면, 바꾸면 번복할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아, 번복할 일 없다. 이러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일본에서도 아직까지 무슨 카드를 내놓지도 않아요. 구부리고 들어가니까. 그리고 믿음이 안 가는 거죠. 그러고선 또 일본에서 어? 독도는 어, 우리 땅이다. 그러니까 어, 그런 말 할 수 있다. 어? 그런 말도 하고. 이건 완전 일본인 일본인 아니에요? 그런 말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저 뭐야 어, 군사 원래 일본이 전범 국가잖아요. 그래서 군사 움직이는 거를 금지시킨 상태잖아요. 어, 세계대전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랬는데 지금 이제 그 자위대 다시 그 발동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일본이 미국에다가 뭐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자기네 국익 위주니까 윤석열을 보고 박수 쳐주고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래. 일본하고 친해져. 어떤 방법이든지 일본하고 친해져. 이러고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는 아 뭐야, 응? 북한에서 핵 날라오고 그러는데 말이야. 우리가 반격도 할 수 있어. 응? 그러니까 아, 그럴 수 있다고 또. 응? 그리고 군사도 같이 이제 공유해서 막 그런 정책이 지금 굉장히 불안하죠. 그러니까는 그 일본 그 저기 뭐야, 어? 그 교수 한 분이 그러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일본군이 이제 독도에 상주하게 된다. 어? 이제 상주하게 되면 그때는 독도 뺏기는 거다. 이러고 있거든요. 아, 정말 나는 나는 윤석열이 일본인 같아요. 역대 대통령들은 다 국민들 눈치 보면서 그냥 좀 일본에 아부하고 싶어도 눈치 봐가면서 하고 막 이랬는데 뭐, 뭐 지지율 십 퍼센트가 나와도 자기는 강행을 할 거다. 일본에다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본은 아직까지 아무 카드도 내밀질 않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는 이제 아 그래 그러면 얘 어디까지 가나 보자. 어, 독도도 우리 땅이야. 응? 너 그거 인정할 거야? 이럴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살다 살다 나는 이런 대통령 처음 봐요. 아우, 뭐 지금 뭐 뭐 뭐 뭐 뭐 아유, 뭐 저기 윤석열이 그 저기 어 특활비 백사십 몇억 쓴 거 그것도 뭐 수사 들어가네, 급물살 탔네, 뭐 어쩌네 이러는데 그게 되겠냐고요. 어? 검찰총장이 대통령인데. 아우, 난 모르겠어요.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디로 갈지. 아, 지금 이 초심님 한번 보실래요? 노인들이 그냥 전주에다가 사무실 차려가지고.
아이고 참. 나라가 지금 뭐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지금 수출이 사십칠 퍼센트가 그 저기 감소했다 그러잖아요. 그 오십, 반이 감소한 거예요, 평소보다. 그러면 앞으로 점점 더, 어? 감소할 텐데 이 우리 소상공인 같은 사람들 점점 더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돈들을 안 쓰잖아요. 지금 윤석열은 미국 바이든하고 좀 악수하고 싶고, 어? 일본하고 악, 악수하고 싶고 이런 거예요. 주, 중국에 밉보였잖아요. 중국에 밉보이면 러시아하고 북한은 자동이잖아요. 그 중국에서 대한민국 물건을 많이 가져갔는데, 그러니 뭐 오십 퍼센트가 감소되는 건 맞는 얘기죠. 그런데 앞으로도 내가 볼 때는 지금 윤석열은 미국 바이든, 바이든 그 리모컨으로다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야, 너 나 만나려면 일본하고 친해져 갖고 와. 어? 막 이런 식이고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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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내가 일본하고 친해져 갖고 가겠습니다. 나 초대해 주세요. 지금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동네 친목계도 개를 그렇게 운영을 안 해요. 매장에서 심심해가지고 뉴스 보면서 멍 때리느니, 응? 속풀이라도 하느라고 <laughs> 속풀이. 언제 한번 전주 선거 사무실에 한번 가야 되겠어요. 가서 응원도 좀 해드리고, 정말 그 초심님은 민주진영의 든든한 그 기둥이야, 구-, 기둥이야, 기둥. 응. 그리고 지금 그 강진구 기자님하고 시사타파하고 그 문제가 생겼는데, 그것은 그 강진구 기자님 그 원인보다도 그 뭐 꽃미남? 꽃미남 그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생긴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꽃미남 그 사람은 그 오래전부터 민주진영에서는 그 아주 그 인식이 나쁘, 나쁘게 돼 있었어요. 근데 강진구 기자님이 그 뭘 모르고 꽃미남이 접근을 했든지 어쨌든지 뭐 그렇게 됐겠죠. 음, 그래갖고 그들하고 어울리면서 그 시사타파 이정원 씨는 굉장히 그 사람도 그 뭐랄까 강직한 사람이에요. 어? 내가 그 사람을 삼 년 전부터 내가 구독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근데 밤에 밤에 그 방송할 때 그때는 좀 야구 모자 쓰고 아주 그 좀 거칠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을 취소했었어요. 그런데 아우 그 사람이 굉장히 정치 분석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또다시 이제 구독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어, 낮방송에 정치인들하고 이제 이렇게 그, 그 방송하면서 많이 이렇게 좀 그, 이렇게 좀 매너가 좀 좋아졌다고 할까? 어, 그리고 좀 이렇게 둥글둥글 좀 해졌다고 할까? 어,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좀 그 여려졌어, 사람이. 그런데, 어, 이제 좀 그, 그 사람도 불의를 보면은 못 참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나는 또, 어, 나도 불의를 보면은 못 참는 성격인데, 그 욱하는 성격인데, <laughs> 그래도 또, 어, 나서지 않을 때는 또 내가 아, 어, 안 나서고 이러는 건데, 어, 그렇지만 이제 뭐랄까. 지금 현재로서는 강진구 기자님은 어, 그 사람은 민주진영은 아니라 그랬어요. 민주진영도 아니고 어, 어, 한국 국힘당도 아니고 어느 진영도 아니라고 본인이 말을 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그 윤석열 쪽을 취재를 많이 하고 어, 또 공격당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들과 이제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나는 이제 응원을 하고 있는 편이죠. 어, 그러나 그들이 또 언제고 어, 민주당도 아니고 국민힘당도 아니기 때문에 언제고 변질된다면 나는 또 그들을 응원할 마음은 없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내가 이제 이렇게 응원하러 나가 보면 어, 좀 뭐랄까 이렇게 분리돼서 어, 개혁운동본부와 이렇게 분리돼서 있는 게 참 마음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뜻을 하나만 보고 우리는 어쨌든 윤석열, 윤석열과 김건희 이 정권에서는 어, 대한민국이 살아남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들을 끌어내리는 거. 그 다음에 지금 현재로서는 나라를 바꾸려고 하는 사람은 이재명 하나잖아요. 그리고 이재명 이 사람은 나라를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기득권들, 일단은 국민의힘당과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와 그 다음에 민주당의 일부 그 다선 의원들, 그동안 쭉 어, 이 정부, 어? 정부에서 뭘 해먹던 것들, 그런 것들에 그 아주 그 저기가 표적이 돼 있잖아요. 이재명이가. 어. 그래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이재명이가 나라를 바꿀 수, 제이의 노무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뜻을 그렇게 이재명 지지하고 응원하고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 빨리 문 닫게 하는 거, 그 목표만 보고 난 같이 이렇게 단합을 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더 강력해지고 이러는 건데, 음, 나는 뭐 그, 뭐 디테일, 디테일하게는 잘, 어, 알고 싶지도 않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어, 알지도 못하고 이러는 거지만 그냥 어, 빨리 단합을 했으면 서로. 그래서 한번 내가 그 초심님이 계속 바쁘니까 그런데 아 진짜 초심님 만나서, 초심님이 그래도 어른이니까 그래서 단결을 해야 되는 어떤 그 저기를 한번 만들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지금 국민힘당, 힘당이 지금 윤석열이 지금 그, 어, 당대표하고 최고위원 뽑고 막 이러는데 정치에 깊숙이 한국 국힘당 쪽에 어, 깊숙이 개입하고 그러니까는 지금 막 분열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볼 때는 동교동계하고 그다음에 이제 검찰당, 어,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로 보여요.
그러니 지금 어, 거기에서 예외된, 열외된 그, 어, 국힘당, 국민진당이죠. 뭐 얘네들은 어, 칠십 년 전부터 완전히 그 부패로다가 어, 뿌리부터 그 부패로다가 썩어가지고 그걸 답습하고 온 그런 어, 어, 저기 단체들이기 때문에 그 이제 아, 얘네들이 이제 자꾸 이제 그 분열이 되는 거죠. 내부에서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응? 어, 핵폭발 되듯이 어, 폭발되는 게 어, 얼마 머지 않았다. 지금 뭐 각 지역의 공천도 막 다 어, 어, 특수통들, 특수검사들 막 그쪽으로만 막 돌린다라는 말도 들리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그렇지 않은 의원들한테는 이것은 완전히 분열, 분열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냥 계속 멍 때리고 어, 서울의 소시, 소리 초심으로 돌아가세요. 서울의 소리 초심. 서울의 소리 쳐갖고는 안 나와요. 서울의 소리 초심. 그리고 해킹당해가지고 막 이상한 막 외국인이 또 나오고 그러는데 이렇게 올려보, 올리다 보면 또 나와요. 뭐 쓸데없이 너무 뭐, 어, 길게, 어? 틀을 이유는 없잖아요. <laughs> 어, 이제 접고, 어, 크로즈하고, 음, 잠깐 산책을 갔다 오든지, 두 시, 이제, 어, 거의 이제 도착할 시간은 다 돼가네. 음, 멍 때리면서 지금 서울의 소리 초심 보고 있네요.